대한민국 ROTC 학군단의 여덟 번째 대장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신희현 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캡틴 김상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의 취임 이후 우리 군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기존 문재인 정권의 비육사 기조에서 윤석열 정부의 능력 위주 인사라는 기조에 따라 우리 국군의 대장급 장군 일곱 명이 대거 교체되었습니다. 이번 대장급 장군 인사에서 여덟 번째 학군단 ROTC 출신 장군이 탄생했는데요. 지금까지 학군단에서 일 기에 이 작전사령관을 역임한 박세현 대장, 이 기에 합참의장을 역임한 김진호 대장, 사 기에 이 작전사령관을 역임한 홍순호 대장, 구 기에 이 작전사령관을 역임한 조재토 대장, 십삼 기 이 작전사령관을 역임한 이철희 대장, 이십일 기 합참의장을 역임한 박한기 대장, 이십삼 기 참모총장을 역임한 남영신 대장에 이어 이십칠 기 이 작전사령관 신희현 대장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신희현 장군은 충청남도 예산군 삽교 출신으로 삽교초등학교, 삽교중학교, 삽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팔십오 년 한남대학교에 입학, 천구백팔십구 년 학군사관 이십칠 기 보병소위로 임관하게 됩니다. 신희현 장군은 병사들의 생활에 관심이 많은 지휘관으로 알려져 있는데 연대장 시절부터 삼 점 삼 전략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워 병영문화 개선에 힘썼는데요. 삼 점 삼 전략은 세 가지 없애기, 세 가지 잘하기로 구타 및 가혹행위, 폭언 욕설, 인격 모독, 질책, 사생활 침해 등 세 가지를 없애고 존중, 배려, 칭찬, 감사, 웃음, 전우사랑 세 가지를 잘하자라는 뜻입니다. 신희현 장군은 대령 시절 삼 사단 이십이 연대장, 오십일 사단 참모장, 육군본부 정보작전참모부 개편지원과장을 역임했으며 이천십육 년 후반기 학군 ROTC 이십칠 기 중 가장 먼저 장군으로 진급과 더불어 모교 한남대의 첫 번째 장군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준장으로 진급한 신희현 장군은 이십이 사단 부사단장, 수도군단 참모장을 역임 중 이천십팔 년 소장으로 진급해 삼십육 보병사단장, 제이 신속대응사단 추진단장과 함께 제이 신속대응사단 초대 사단장으로 역임하면서 대한민국 최초의 적의 심장을 파고든 공중강습사단의 성공적인 창설과 초대 사단장 역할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게 됩니다. 삼십육 사단장 시절 기존의 삼 점 삼 전략을 업그레이드 버전 오관 삼약의 운동을 전개하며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강한 부대, 존중과 배려의 선진 병영을 만들고자 노력했으며 삼십육 사단장 시절 전투 임무 위주 체력 단련에서 사단장이 직접 참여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삼십육 사단장 임무와 성공적인 제이 신속대응사단의 창설의 공으로 신희현 장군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장군 인사에서 중장으로 진급해 삼 군단장으로 영전하게 됩니다.
군단 중에 최악의 군단으로 알려진 산악군단 삼 군단장의 역할을 수행한 지 반년 만에 윤석열 정부 대장 인사에서 대장으로 진급, 제이 작전사령관으로 영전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신희현 장군은 평소 온화하고 부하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주는 덕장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아들과 딸 모두 학군단 출신으로 삼부녀가 ROTC 학군단인 애국자 집안의 가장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새 정부의 국방부는 훈련하는 부대를 만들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강한 훈련도 좋지만 훈련과 함께 우리 장병들의 노고를 충분히 이해하고 보상해줄 수 있는 부대 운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군이 훈련이 참 많아질 것 같은데요. 이와 더불어 새로 취임하신 이 작전사령관 신희현 대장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